하루 종일 신나는 강아지 멍멍멍 멍멍멍. 농장을 여기저기 달리지 멍멍멍 멍멍멍.
하루 종일 신나는 강아지 멍멍멍 멍멍멍. 농장 동물을 지키지 멍멍멍 멍멍멍.
꼬리를 흔드는 강아지 살랑살랑 살랑살랑. 음식 앞에선 못 멈추지 살랑살랑 살랑살랑.
꼬리를 흔드는 강아지 살랑살랑 살랑살랑. 칭찬해주면 더 흔들지 살랑살랑 살랑살랑.
멍멍멍 짖지 살랑살랑 흔들지 멍.
예! 와!
오늘은 제 방을 소개해요. 1번, 2번 있거든요. 아빠가 이거는 시러기가 있어요. 그래서 집중하고 아늑하고 좋아요.
와. 아늑해? <laughs>
여기 만두도 있어요.
뭐?
만두.
만두? 와.
너무 키즈도 만두인데 너무 키즈. 그리고 기타.
기타도 있어요?
네.
와.
보세요. 소리도 나요.
우와.
소리도 나거든요. 여기 불빛도 있고요. 다 있어요.
이야.
필요한 게 다 있다. 지금 너무 좋아요.
너무 좋아요.
여기 제가 배터리 하겠습니다.
이야.
여기가 제 방이에요.
우와.
언니 방을 이제 처리해볼까요?
언니 방도 가볼까? 언니 방은 많이 봤는데. 바뀌었대. 엄마 언니 방 바뀌었대.
이제 가요. 언니 나 이거 할래?
이거는 제 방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거는
야, 이거 내 거잖아, 원래. 어제 제가 이거 받았거든요.
아니, 자!
동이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이걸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나왔어요.
동이가
아, 제가 다시 할게요. 컷! <clears throat> 네, 이 마우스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거고요. 이거는 마우스 패드입니다. 그 다음에 마우스 패드랑 같이 이렇게 한 노트북입니다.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요, 이걸로부터 말씀하실 것 같으면은 태블릿이고요. 여기서요, 영화도 보고 막 그런 건데 지금
아빠 달래요.
그 다음에 아빠 짜잔, 거울입니다.
오, 거울.
거울은 제가 이렇게 할 때 쓰는 거고요. 이거는 휴대폰 거치대인데 잘 안 합니다.
어?
그 다음에 여기로부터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여기는 먼저
그거는 이거 다 이쁘네. 던전이다!
이어폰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로 같으면 토스 카드인데 지금 1,000원밖에 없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동전이고요. 500원, 이건 700원이고요.
나 아빠가 주는 거예요.
이거는 그 케이스인데 이거는 너무 누래가지고 여기 보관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핸드크림이랑 그리고 손톱이랑 손톱이 이건 손톱 관리고요. 이건 손 관리템이고요.
어우, 그래요?
이거는 물티슈, 휴대용 물티슈고요.
그래요? 그래.
이거는 노트북.
할머니 왔다.
그리고 또 휴대폰 거치대. 그 다음에 아니 여기 제가 안경 놔뒀거든요. 근데 없어졌어요 여기.
떨어졌겠지.
아니에요. 제가 이렇게 아니 떨어져.
밑에도 있겠지. <gasps> 부서지겠네. 어떡하.
아니 원래
없어요.
자, 이제 그러면 이제 방송 중단하고 우리 안경 찾읍시다.
아니.
안경 찾는 게 중요하지.
아니요? 아무도 안 먹었는데.
소 먹은 사람 누구야?